안녕하세요. 제품 강의를 맡은 이그제큐티브 루비 디렉터 박은혜입니다. 네, 저는 정말로 이십 년 가까이 아주 열심히 화장품 매장, 도매업, 어, 골프장 등 저희 신랑과 어, 하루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을 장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저는 잘 먹고 잘 살고 열심히 살았는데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데가 없었습니다. 이유가 뭘까 하면서 여러 병원을 전전 근근하면서 다녔어요. 그리고 많은 치료를 받았고 많은 약을 타다가 시간 맞춰서 때때 그걸 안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정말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래도 좋아지지 않았어요. 계속 악순환이었고 병원에 가는 횟수는 점점 늘어났습니다. 그러던 차에 영양에 관심을 돌렸고 유사나를 소개를 받으면서 어, 내가 영양제를 먹고 이렇게 제품이 좋아, 사람이 좋아질 수 있어? 내가 뭐가 문제지? 나는 과일과 고기를 좋아해서 매일 많이 먹었는데 뭐가 문제일까 하고 공부를 하던 중 천구백오십 년대에는 야채와 과일을 이렇게 하나씩만 먹어도 되지만 지금 천구백구십삼 년도에는 시금치만도 이-, 매일같이 이십 단, 귤도 과일도 스무 개 이렇게를 매일같이 먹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먹을 수 있나요? 거기에다 이건 천구백구십삼 년도 자료이고 지금은 이천십구 년 벌써 이십육 년이 지난 자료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매일같이 이, 이십 첩 반찬, 십이 첩 반찬, 반상을 먹을 수 있나요? 못 먹어요. 결, 김, 그 라면에 계란 하나 동동 띄워서 어, 그 맛있게 보글보글 끓여서 김치해서 먹어, 맛있는 김치해서 먹으면 한 끼 너무 잘 먹었다고 배 두들겨요. 그쵸? 그렇게 먹는 세상에 지금 여기 반찬 굉장히 잘 되어 있지만 농약, 살충제, 환경호르몬, 화학조미료, 표백제, 방부제, 발색제, 착색제 등 우리가 걱정을 안 할 수 없게끔 굉장히 많은 마트에서 여러 가지 식품들이 팔고 있어요. 거기다가 우리 생선을 사도 잘 손질이 되어 있고요. 그 손질 밑에 야채가 깔려 있고, 어, 알 수 없는 맛있는 소스가 위에 올려져 있어요. 그걸 거의 내가 한 양 보글보글 끓여서 물만 넣고 그걸 맛있게 먹어요. 근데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조미료가 들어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생각해보니 어, 열두 시간씩, 열 시간씩 장사를 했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걸 끓여 먹으면 그나마 나 항상 식당 밥을 이십 년 가까이 시켜 먹었고 외식을 너무 많이 했고 운동을 너무 많이 안 했고, 아, 내가 갖춰야 될 역량을 너무 많이 못 갖췄구나. 우리 식품 첨가물이 인체를 좀먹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의 생활을 보니 환경오염, 술, 담배, 운동 부족, 스트레스, 거기다 전 국민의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이 누구나 다 바르지 않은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문제점이 있고, 우리의 영양소가, 우리 먹거리가 안전하지 않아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음식 피라미드를 봤어요. 뭔가 굉장히 많이 먹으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했더니 매일 운동과 체중 관리를 하면서 매 끼 전곡류와 건강에 좋은 기름, 야채와 과일을 큰 접시로 다섯, 여섯 접시 이상 먹어라 라고 하고 있고, 하루 일 내지 삼 회에 생선, 달걀, 견과류를 먹고 하루 두, 한두 번 유제품, 비타민 디, 칼슘, 종합영양제를 먹어라 하고 있으며 아주 가끔 붉은 육류와 정제된 곡물을 먹어라 라고 하는데, 아, 나는 이걸 까꾸로 했던 것 같아요. 응, 까꾸로. 예, 매일 운동하라는데 안 하고 고기 먹지 말라는데 매일 고기 없으면 편식을 그렇게 애들처럼 좋아했던 것 같아요. 거기에다 알코올은 적당히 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우리 알코올 적당히 할 수 있나요? 못해요. 알코올 좋아하시는 분, 저희 신랑 보니까 남이 한, 한, 한 잔 먹을 때 본인은 두 잔 먹으려고 애쓰더만. 누가 더 먹을까 봐. 그게 우리의 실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뭔가를 챙겨야 되는데 진정한 건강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증상을 치료하는 게 아니래요. 나는 증상이 벌써 나타난 상태에서 치료하려고만 했었다는 거죠. 진정한 건강은 모든 세포와 인체 시스템의 에너지, 강인한 힘과 함께 최적화된 점자력을 갖추는 것인데, 이건 운동과 건강기능식품이 할 수 있다라고 아예 지금 방송에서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겉은 약, 약과 흡사하지만 속은 약물이 아닌 영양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진정한 건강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에 세 가지는 에센셜즈에서 꼭 먹어야 되는 영양제, 매일 먹어야 되는 영양제이고요. 세포기능, 심혈관계, 신경계, 골격계, 소화기계, 내분비계 해서 색깔별로 분리가 돼 있고 내가 기능이 떨어진 부분을 골라서 찾아서 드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유사니멀즈 어린이 영양제예요. 열세 가지 비타민과 아홉 가지 미네랄이 berry berry berry, 베리 종류들이 아주 좋은 베리들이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clears throat> 천연의 성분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어, 어린이 영양제로 한두 가지 슬쩍 빼지 않았습니다. 좋은 영양제, 조, 우리 성인 영양제 헬스팩과 똑같이 성분이 한 십분의 일 정도 어리게 작게 들어가져 있고, 글루텐 보존제, 인공색소, 인공향이 무첨가예요. 지금 시중에 팔고 있는 조-, 어린이 종합 영양제들이 정말 조-, 성인 영양제보다 문제가 정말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보존제, 향, 첨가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는 거죠. 그래서 먹었을 때 아기들이 어린데 독성으로 바로 인지를 하고 조-, 좋게 애기가, 애들이 건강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다 씹어 먹을 수 있는 chewable 칼슘으로 되어 chewable 영, 어린이 종합영양제인데 자일리톨 성분이 들어있어서 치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는 영양제입니다. 종합영양제, 성인 영양제 헬스팩입니다. 열네 가지 비타민과 아홉 가지 미네랄이 일곱 가지 부성분, 식물 성분으로 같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골격계 항산화, 체내 에너지, 면역, 혈액, 세포를 생성을 해줍니다. 한 포에 여섯 가지 비타민 두 알, 미네랄 두 알, 마그네칼디 한정, 인셀리전스 기술이 들어간 항산화제가 아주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게 들어가져 있고요. 오 년 동안 오십여 명의 연구진들이 독자적인 포뮬러로, 음, 인텔리전스 테크놀로지, 다른 어떠한 회사에도 없는 기술력이 유사나에서만 들어가져 있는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특허 출원 중입니다. 셀센션즈, 비타 에이오, 그러니까 비타민 열네 가지와 미네랄 아홉 가지가 들어가져 있으며 헬스팩이 부담스럽다는 성인분들, 그리고 청소년, 어, 엄마 알이 너무 많습니다 하는 청소년, 어, 학생들한테 드시게 하면 좋은 영양제입니다. 세포기능 옵티마이저입니다. 비타민 E, 토코페롤, 굉장히 강력한 항산화제이며 D 알파 토코페롤, 천연형의 알파 토코페롤입니다. 우리 영양제 중에서 유일하게 합성형으로 먹지 말아라 하는 영양제가 있어요. 그게 뭔지 다 아시죠? 네, 비타민 E예요. 예, 비타민 E가 D 알파 토코페롤인지 집에 가셔서 타사의 D, 어, 비타민 E가 있다면 디엘, L이 써져 있는 합성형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합성형이 도대체 뭐길래 먹으면 합성 비타민 E는 먹으면 안 돼? 하고 제가 찾아보니 음, 전 세계에서 비타민 E 토코페롤을 가장 많이 생산 납품하는 업체는 코닥이다. 필름에서 나오는 부산물로 생산하기 때문이다. 화학, 하, 석유 화합물을 다시 전기 화학적으로 분해해서 만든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 비타민 E 토코페롤은 뭐예요? 생식 비타민이죠. 여자의 자궁과 남자의 전립선에 좋습니다. 그러니 천연형을 꼭 유사나의 이프라임을 드시면 좋고요. 비타민 D, 뼈의 형성에 유지가 되고 칼슘, 인의 흡수를 돕고요. 골다공증에 꼭 필요한 이 비타민 D가 우리 전 국민의 한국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비타민 D는 또한 칼슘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부족하다고 해요. 이 비타민 D, 우리 유사나의 비타민 D 이만 이천 원, 십 퍼센트 할인돼서 만 구천팔백 원 두 달치예요. 아주 작은 알로 되어져 있는데 하루 만 원도 안 되는 비타민 D, 우리 건강을 최적화를 만들 수 있고요. 바이오메가입니다. 비타 오메가쓰리 지방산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하루 네 알을 드셨을 때 천오십 밀리그램을 완벽하게 드실 수 있는데 이피에이는 혈관 청소를 하고 혈관을 건강하게 해주고 디에이치에이는 어디에 좋아요? 두뇌, 눈에 망막에 좋습니다. 이 성분이 들어가 있고 산화방지제인 이피에이, 비타민 E가 들어가져 있고요. 또한 소장에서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들어가져 있으며 누구나 왜 생선 비린내 나서 난 먹을 수 없어 이런 분들 굉장히 생각보다 많으세요. 어, 난 트림하면 어우 나, 나 너무너무 싫어 이런데 우리 유사나의 비타민, 어, 오메가는 상큼한 레몬오일 오메가 성분이 들어있어서 씹어 먹어도 어린이한테 전달을 해서 요거 젤리니까 씹어 먹어봐. 저는 그 소리 이렇게 애기가 막 이렇게 집에 초대가 받아서 가면 애기한테 줘요. 젤리라 그러면 입에 덥석 넣어요. 안에서 입안에서 톡 터지는 것도 재미있어 하고 이렇게 잘근잘근 씹어서 잘 먹으니까 어 이거 줘보세요 하고 예, 주문을 받을 때가 제가 많습니다. 프로글루카민이에요. 우리 면역력의 대통령이라는 음, 별명을 갖고 있는 음, 영양제인데요. 정상적인 면역 반응과 세포 면역에 도움이 됩니다. 동서양이 결합된 비타민이고요. 아연, 영지버섯, 표고버섯, 효모 추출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영지버섯은 우리 오백 년 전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면 선비들이 먼 길을 떠날 때, 먼 길을 떠날 때 이렇게 허리춤에 이렇게 영지버섯을 이렇게 차고 다녔대요. 그래서 내가 피곤하거나 어, 너무 피, 안 좋을 때 아니면 감기 기운이 있을 때 그걸 빨아먹고 다녔대요. 그래서 어, 영지버섯이 동의보감에는 불로, 동양의 불로초다라고 써져 있는 이 영지버섯이 효모로 성분으로 해서 들어가져 있고요. 음, 지금 요즘 같은 환절기에 감기에 또 얘가 아주 특효입니다. 폴리씨, 다양한 비타민씨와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요. 철분의 흡수를 돕는 루틴, 바이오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비타민 P 성분이 들어가져 있는데 아세로라 추출물, 녹차, 진피, 루틴, 다양한 비타민C 성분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원료가 달라요, 원료가 달라요 하면서 어, 선전하는 비타민이 있어요. 그쵸? 방송에 고려 땡땡, 땡땡 비타민 C. 네, 원료가 정말 다르더라고요. 제가 찾아봤어요. 비에 하도 광고를 많이 해서 대부분의 비타민 C는 석유 추출물이에요. 우리 알잖아요. 그쵸? 근데 그건 천연이더라고요. 정말 원료가 달라요. 뭐냐? 녹말, 옥수수에서 추-, 추출을 해요. 우리 근데 비타민 C는 어디에서 추출해요? 과일, 야채. 원료가 달라도 너무 틀리더라고요. 써드세요. 써먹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혈관관계 <clears throat> 옵티마이저입니다. 후라바놀 씨 삼백, 아세로라 추출물, 폴리씨 비타민 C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포도씨 추출물이 균형적으로 배합이 되어 있는데 하이브리드 테크놀로지 공법, 벼, 음, 제조시설, 의, 그러니까 의약품을 만드는 제조시설을 갖춘 곳에서만 나올 수 있는 기술력이 우리 유사나의 후라바놀 씨 삼백에 들어있는데 이 포도씨 추출물은 항산화력이 비타민 E의 오십 배, 비타민 C의 이십 배래요. 우리 지구상에서 뇌세포 먹자마자 뇌세포 시, 시신경, 말초신경까지 가는 식, 식, 식물이 이렇게 먹었을 때 식품이 세 가지가 있대요. 그 첫 번째가 술. 우리 먹자마자 어때요? 쫙 퍼지죠? 두 번째 마약. 세 번째가 포도씨 추출물이래요. 근데 포도씨 추출물은 먹으면 쫙 퍼지는지 못 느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집의 상비약이에요. 엄마 머리가 아파. 그럼 응, 후라바놀 씨 삼백 세 알 꺼내 먹어. 엄마 열이 나. 응, 후라바놀 씨 삼백 세 알 꺼내 먹어. 자기야 나 이가 아파. 우리 신랑이 이가 부시라거든요. 치통 오면 그 자리에 씨 삼백을 물으라 그래요. 물고 있으면 꽉 해요. 삼십 분 정도 있으면 야 이거 신기하다. 야 염증이 진짜 없어지나 봐. 스르르. 안 아프대요. 정말 씨 삼백 예술이에요. 거기다 방광염이 있는 저희 고객님 병원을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거리셔서 어 저희 거 드시라니까요. 씨 삼백 하루에 세 알, 세 알, 세 알 드세요. 일주일 드시고 안, 안 좋아지세요? 그냥 저 주세요. 돈도 안 받고 드렸어요. 그냥 줘도 되는 그런 분이세요. 굉장히 저랑 막역한 사이인데 영양제 안 드셔. 속으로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이러면서 했는데 그분이 야, 한 통 더 가져와봐. 진짜 좋다. 병원에서 못 고쳐. 아, 내가 우리 살을 발표를 가지. 재, 재밌죠? 이거 다 팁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얘기하는 거고, 이 강력한 산화, 항산화제는 항염, 항균, 항알러지, 항바이러스, 항암의 효과까지 뛰어난데 하루 후라바놀 씨 삼백 두 정을 먹는다는 건 풋고추 육십 개, 와인 열한 병을 먹은 거와 같다고 합니다. 대박. 와인 저 조금 한두 잔 좋아하는데 <laughs> 열한 병씩 매일 먹어봐요. 뭐 돼요? 알코올 중독 생겨요. 근데 후라바놀 씨삼백으로 충분한 항산화력을 키울 수 있고요. 코퀴논 삼십입니다. 에너지를 뿜뿜하게 해주는 이 코엔자임 큐텐 성분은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 우리나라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영양제예요. 하지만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꼭 먹어야 되는 영양제로, 그리고 정말 많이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타민씨나 종합영양제 드시듯 드시는 영양제입니다. 나이 마흔이 되면 이 코엔자임 큐텐 성분이 이 심장에서 스르르르 빠져나간대요. 우리 애들이랑 놀이공원 갔다 오면 어때요? 정말 열심히 놀고 집에 와서도 쿵쿵거리고 놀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널브러져야 돼. 너무 피곤해. 그게 마흔, 나, 마흔이 넘으면 정말 빠져나가는데 그걸 채워줄 수 있는 영양제가 요 코엔자임 큐텐 코퀴논 삼십입니다. 코퀴논 삼십을 먹는다는 건 정어리 열여덟 마리, 소고기 삼 킬로그램을 먹는 거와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가 항상 있는 날은 코엔자임 큐텐을 조금 더 먹어요. 왜? 떨까봐. 그럼에도 좀 떠는데 에, 굉장히 좋은, 네, 막 자신감이 뿜뿜 생기는 비타민입니다. 비전엑스 눈영양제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양제인데 베타카로틴, 비타민 A 전구체 수용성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빌베리 추출물, 비타민 C, 아연이 들어가 있으며 우리 눈영양제는 그 좋다는 루테인과 제아산틴이 어디에도 들어가져 있다고 써져 있지 않습니다. 네, 근데 뭐로 들어있어요? 금잔화 추출물. 지구상에서 자연계에서 가장 좋은 눈에 좋은 그 이 루테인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금잔화 추출물이라고 합니다. 이 금잔화 추출물 또 이렇게 막 있다고요. 이렇게 뭐, 아, 보여요. 그쵸? 들에 가면 또 그걸 갖다가 막 푹푹 끓여서 드세요. 네, 루테인 성분 안 나온다고 방송에 나왔습니다. 네, 우리 유사나 비전엑스 드시면 좋겠습니다. 골격계 옵티마이저예요. 마그, 마그네칼디 이름 그대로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가 함께 들어있는 영양제입니다. 어, 야, 칼슘 먹으면 체하는 것 같고 얹히는 것 같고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고 석회식 생길까봐 또 담석 생길까봐 못 먹겠어 하는 고객님들 많아요. 그죠? 그런 분들한테 자신 있게 권해도 되는 구연산 칼슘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또한 아미노산으로 코팅이 돼 있어요. 저희 건 chelation 공법으로 아미노산으로 코팅이 돼 있어서 뇌에서 칼슘, 마그네칼디를 먹으면 단백질이 들어왔네 하면서 흡수가 아주 용이하게 과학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후루코사 글루코사민이에요. 우리 이백여 개가 넘는 연골과 관절에 도움을 주는 이 후루코사 글루코사민은 타사는 갑각류로 만들어져 있어서 갑각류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못 드십니다. 그리고 소화 흡수가 백 퍼센트가 안 돼요. 근데 저희 글루코사민은 심황과 울금 추출물로 들어가져 있는데, 울금은 들어갔는데 심황은 뭐야? 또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같은 과의 종류인데 심황은, 음, 우리 카레, 카레, 인도에서 많이 먹는 카레 성분이에요. 그 카레, 커큐민 성분을 커큐미노이드라고, 커큐민이 들어오면 그 소화 흡수가 별로 안 된대요. 흡수가 많이 안 된대요. 그 커큐민을 커큐미노이드라고, 저도 좀 찍어주세요. 요거만 찍지 말고. 네, 저한테 전송 좀 해주세요. 커큐미노이드라고 스물일곱 배 미립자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것도 자연계에서 식물, 자연계 식물계에서 가장 많은 진통 성분을 갖고 있는 식품이 있는데 그게 뭐냐? 심황이다. 심황. 그래서 우리 글루코사민을 먹으면 뭐 관절이 아팠는데 희한하게 이거 먹으면 안 아파요. 또, 또 이제 나은 것 같아서 안 먹으면 또 아프다가 이걸 먹으면 안 아파요. 어, 이거 뭐 마약 들었어? 그 이유가 뭐예요? 자연계에서 가장 많은 천연 성분이 심황이다. 오늘 모르는 거 많이 좀 아시지 않았나요? 네. 좋죠? 네. 제품 강의 자주 하겠습니다. 네. 화이버지 플러스예요. 식이섬유 칠 대 영양소죠. 콜레스테롤 개선을 해주고, 우리 똥무게가 누구나 다 많게는 십 킬로그램, 작게는 이 킬로그램가 들어가져 있대요. 식이섬유는 가장 확실한 장 청소라고 하는데, 우리가 식품으로 먹었을 때는 사과 여덟 개, 껍질째 여덟 개, 콩나물 크게 아홉 접시, 흰 쌀밥으로 먹으면 스물한 그릇을 먹어야 된대요. 이렇게 먹을 수 있나요? 네, 못 먹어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식이섬유로 하루 두 번 간편하게 한 수저씩 먹으면 이십팔 그램의 식이섬유를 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몰랐던 식이섬유의 숨겨진 효능을 보니까 콜레스테롤 낮추는 영순위의 영양제이고 혈당에 뿅 하는 저격수이고요. 유산균에 먹이고 장내 중금속을 없애는 빗자루와 같은 역할을 해주며 유방암에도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아유, 여기서 또 잠깐 내, 내 사례를 들자면 제가 가슴에 혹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뭐 우리 여자들 검사하잖아요. 어, 유방암 검사를 하러 갔는데 몇 년 만에 이제 일 년, 일 년, 일 년, 일 년 하다가 오 년 정도 삼, 지났을 거예요. 혹이 없어졌대요. 한 이십 년 있던 혹이. 지금 생각해보니 아, 식이섬유를 제가 잘 먹어서 없어지지 않았나. 이것도 제가 하나의 팁입니다. 네.
어, 프로바이오틱 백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을 한 포에 간편하게 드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 백억 마리는 백억 마리가 들어가져 있는 게 아니라 균수 보장이에요. 우리가 담즙산, 위산, 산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웬만한 유산균을 먹으면 다 장까지 사라져 못 가요. 장까지 살아가는 균수 보장이 백억 마리인데 주, 유산균의 수보다 뭐가 중요하대요? 균주가 중요하대요. 이 균주, 뭐 잡균, 뭐 백억 마리, 아니 몇, 몇백 가지가 있더라고요. 유산균의 종류가. 근데 이 균주가 전 세계 오백여 편 이상의 논문으로 효능 효과가 입증된 비피도박테리움 아니말리스 비비 트웰브 대장에 관여하고요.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엘지지, 엘지지 소장에 관여하는 이 균주만을, 제삼 세대 유산균만을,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유산균 엘지지 비비 트웰브만을 오십 대 오십으로 넣어서 설사하시는 분, 변비 있으신 분, 소장, 대장을 다 건강하게 해준다. 우리 몸에는 유익균과 유해균과 중간균이 있어요. 중간균이 유익균이 많으면 유익균 쪽으로, 네, 유해균이 남으면 유해균 쪽으로. 근데 이 유사나의 프로바이오틱스는 프리바이오틱스라는 이눌린까지 같이 포함이 돼 있어서 요즘 또 홈쇼핑에서 히, 프리바이오틱을 선전을 하더라고요. 프리바이오틱 니네 건 없니? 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리 프로, 프리바이오틱은 화이버지에도 들어가 있고 음, 프로바이오틱에도 충분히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토피, 암, 면역질환에도 효과적이다 하고, 요즘은 아토피를 병원에서 뭐로 치료해요? 프로바이오틱, 유산균으로 치료합니다. 알로엔즈, 피부 건강, 장 건강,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돼요. 이름 말 그대로 알로에 성분과 digestive enzyme, 소화 효소가 들어가져 있고요. 음, 고객님들이 또 이제 막 영양제를 드시면서 오야, 나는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런 얘기 하시는 분 많으세요. 그리고 어, 뭐 밀가루 음식만 먹으면 난 여기가 칵 찬 것 같아. 나는 그 좋아하던 고기를 못 먹어. 고기만 좀 먹으면 여기가 칵 찬 것 같아. 그럴 때 뭐 전하면 돼요? 알로엔즈 같이 드시면 그런 걱정 없이 정말 포식을 해도 정말 아무 이상이 없는 영양제입니다. 다음으로 헤파실, 정확하게 이름하면, 이름을 지-, 얘기하면 헤파실 디티엑스예요. 헤파, 간, 실, 실리마린, 디티엑스. 디톡스의 준말입니다. 실리마린 성분이 이 엉겅퀴, 밀크시슬 추출물에서 추출을 했는데요. 저희 고객님이 어느 날 전화를 했어요. 근데 제가 그 방송을 같이 보고 있었어요. 야, 니네 헤파실 안에 야, 밀크시슬만 들어가 있으면 안 된대. 실리마린 성분만 들어있으면 안 된대. 의사 이제 또 방송에서 그러는 거야. 다른 빛 종류의 이런 부산물들, 브로콜리, 녹차, 심황, 올리브, 루틴 성분이 같이 들어있는 간영양제를 먹어야 돼 라고 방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네네 이러면서 우리 유사나 큐에 있는 헤파실을 딱 그분한테 전달을 해줬죠. 그랬더니 어머, 그래 그래 좋다. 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그러면서 왜 전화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아주 굉장히 기분 좋은 적이 있었는데, 제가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엉겅퀴 추출물이 또 좋다고 야산에 가서 막 뜯어다가 또 푹푹 삶아서 드세요. 예, 그러면 뭐가 있대요? 독소가 있고, 네, 안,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이 있대요. 독소가 있고 또 이런 성분들이 있, 없으면 어때요? 간을 결정적으로 좋아지게 할 수 없다라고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했고, 이 밀크시슬은 이천 년 전에 로마 시대 때에도 간영양제로 쓰였고요. 이름이 밀크잖아. 밀크. 왜 미, 우유라는 말이 들어가 있을까요? 수유부한테는 더 좋대요. 젖이 팔십, 내가 갖고 있는 <laughs> 저 얘기해도 되죠? 네. 팔십 퍼센트 이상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그래서 수유부한테 이 밀크, 이 우리 헤파실을 권하면 아주 따봉입니다. 저 그래서 고객 생기신 분 있으세요. 오늘 팁, 아, 나만 아는 팁인데. <laughs> 빨리 얘기합니다. 네, 유트리, 유트리민 이백삼십오 칼로리, 이거 이십, 삼십, 이십, 이십삼, 맞죠? 지아이 이십삼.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최적화가 되어져 있는, 음, 식품 조절용 식품인데, 어, 내가 시, 아, 시간이 더 있으면 막 더 많이 얘기하고 싶은데 막 끝, 끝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불안해 죽겠어. 요게 살찔 때는 밥 먹고 드시면 되고, 살을 빼고 싶어? 그러면 요거만 드시면 되는데, 복합탄수화물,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미네랄이 충분히 들어있는 영양제이고요. 콜레스테롤과 트랜스지방 제로. 그리고 맛도 끝내주기 좋아요. 네. 소이, 분리대배, 분리대두 단백질, 콩 단백질이에요. 어린이, 청소년, 노년층, 여자들한테 좋은 단백질이고, 웨이 프로틴 플러스, 저쪽은 우유, 유청 단백질 백 퍼센트예요. 운동선수나 근육을 만드는 분들한테 좋습니다. 제가 이 단백질을 또 공부하다 보니까 키가 크려면 칼슘제만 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종합영양제만 먹으면 안 되더라고요. 뭘 먹어야 되죠?
단백질. 그걸 몰랐어 내가. 아, 우리 애들 키 이, 삼 센티미터 더 컸으면 더 클 수 있었는데. 엄마의 무지함이 애기 아토피를 못 고치고, 그쵸? 엄마의 무지함이 애들 키를 못 크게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진짜 여기 와 있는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들이에요. 전 정말 그렇게 유사나를 먹는 분들은 정말 복받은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는 비타민, 빼는 비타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건 바르는 비타민이에요. 저는 감히 셀라비브 화장품을 화장품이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바르는 비타민이라고 얘기하고 싶고요. 음, 셀라비브 화장품 한 번도 안 써보신 분은 있어도 한 번도 안 써본 분은 없다고 하죠. 예, 그 정도로 조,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예, 없다고 하죠. 어, 정말 좋은 이 바르는 비타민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좋은 영양제를 소개받으셨고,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입니다. 감사합니다.